코드기어스 반역의 를르슈. 이번에 넷플릭스를 결제하게 되면서 2기까지 전부 보게 되었네요. 피규어 때문에 본 건 아니지만 오래된 작품이라서 망설였어요. 막상 보고 나니 그 당시 인기작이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관도 뚜렷하고 캐릭터들마다 묘사들이 잘 녹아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작품은 아니네요. 그리고 저야 바니걸이라서 구매한 건데 프링하면 망사장인 회사고 적당한 퀄리티를 보여주죠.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매한 프링의 박스 패키지 중에서 이런 식으로 꽉 막혀있는 경우는 개인적으로 처음이네요. 보통은 정면 윈도우를 통해 박스 내 피규어 소체를 볼 수 있는데 반해 이 피규어는 윈도우가 없습니다. 대신 박스에 피규어 사진이 있어서 어떤 피규어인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특별판인가? 아니면 얘만 이렇게 디자인된 건지 모르겠네요. 박스 크기도 포즈로 인해 겁나 크다는 거. 직구가 아닌 국내 샵을 통해 구매했는데 황당한 포장 상태를 겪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난생 처음 겪어보는 포장 상태라서 어이도 없었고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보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 살짝 이야기하자면 피규어 박스에 박스를 돌돌 말아서 보냈다는 거, 그리고 박스 위쪽과 아래쪽은 오픈이 되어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항상 피규어를 구매하면서 박스 디자인보다 박스의 내구성에 대해 개선이 되기를 바랬는데 저의 바람이 적용이 되었을까요? 솔직히 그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두께가 있게 디자인되었어요. 일부 제조사들은 이런 박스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 너무 얇아서 쉽게 찌그러집니다. 내부 속지는 파스텔톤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겁나 크긴 하군요. 피규어 크기가 480mm입니다. blister도 거대하죠. 서있는 포즈이긴 하나 그래도 공간 파괴자이며 장식장의 높이는 50cm 이상 되어야 한다는 점이죠. 실제로 보면 압도적인 크기에 사고 싶을 겁니다. 프링의 바니걸은 항상 심플한 구성을 보여주는데요. 얘도 마찬가지인데 중요한 건 토끼귀가 분리형이라는 겁니다. 요즘 들어서 이렇게 분리형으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이건 뒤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크기가 느껴지지 않을 건데요. 실제로 보면 정말 크긴 해요. 머리 부분의 흔들림을 방지하고자 저렇게 비닐로 고정시켜 주는데 이 피규어야 토끼귀가 분리형이지만 분리형이 아닌 경우 운송 중 토끼귀가 파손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패킹이 되더군요. 무거워요. 흰색의 베이스를 제공합니다. 지름이 20cm 정도 되는데 공간 파괴자. 오랜만에 잡아본 1:4 스케일이라서 그런지 너무 크게만 느껴지네요. 특히 이 피규어는 더 큰 느낌이 들어요. 얼굴은 원작의 카렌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토끼귀를 분리형으로 제조하는 작금의 사태를 보면 제조사 프링의 생각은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재 나오는 모든 프링의 바니걸이 이런 디자인이 아니라 일부 바니걸들이 그렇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이건 베이스의 피규어 지지를 위한 파츠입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피규어를 밀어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깔끔하게 잘 들어가네요. 토끼귀 장착 방법 매뉴얼입니다. 심플한 기믹 연출 때문인지 매뉴얼이 들어있는 프링의 바니걸은 개인적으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프링의 성인 피규어 브랜드 바인딩 제품들은 기믹 연출이 가능해서 매뉴얼이 기본 포함이었지만 일반 피규어 프링은 대부분 기믹 연출이 없기 때문에 매뉴얼이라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기믹 연출이라고 해봤자 토끼귀 탈부착 정도인데 소소하게 매뉴얼을 포함시켜 주네요. 장착을 해주면 이런 느낌인데 구매했을 당시에는 카렌에 대해 몰랐고 단지 바니걸이라서 구매했습니다. 바니걸 복장은 코드기어스 반역의 를르슈 2기 1화에서 2화까지 카렌이 이 복장을 입고 나옵니다. 애니에서는 망사 스타킹은 아니었고 흰색의 스타킹이었는데 원작 그대로 나왔다면 프링하면 망사인데 흰색이라고 거부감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망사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얼굴 조형은 원작 카렌의 느낌을 잘 살려놨습니다. 큰 이질감 없이 잘 나왔습니다. 머리카락은 원작 대비 조금 밝은 느낌이지만 적당한 디테일로 나와줬네요. 도색 퀄리티도 나쁘지 않는 편이고요. 프링의 퀄리티는 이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매니큐어 정도는 도색으로 표현을 해줬는데 얘는 표현이 안 돼 있어요. 보통은 옅은 색상으로 도색을 해준 것 같은데 왜 없는 거지? 핑크색 바니걸 복장을 입고 있는 카렌이죠. 복장의 디테일은 적당한 유광 표현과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주름 표현도 나쁘지 않는 편이고요. 양쪽에 있는 리본 매듭도 동일하게 재현을 해줬습니다. 뒤쪽의 근육 표현도 디테일하죠. 특이하게 피규어의 크기 대비 꼬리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어떤 기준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리뷰한 피규어 중에 인피니트 스트라토스 황링인 바니걸 같은 경우는 꼬리가 상당히 컸는데 얘는 비율 대비 너무 작네요. 전시할 때 꼬리를 크게 볼 일은 없지만 그래도 작은 게 살짝 걸리네요. 망사 장인 회사답게 꾸준한 퀄리티를 보여주는 망사스타킹. 뒤쪽 매듭 부분을 보면 마감이 깔끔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보풀하기 보이죠? 구두도 마찬가지로 복장 색상과 동일하게 표현해줬고요. 적당한 유광 표현입니다. 토끼귀도 마찬가지죠. 바니걸 복장의 색상과 깔맞춤. 외곽은 핑크색으로 내부는 흰색으로 표현을 해줬고 뒷부분은 흰색과 핑크색으로 적당하게 조합을 해줬네요. 그라데이션인가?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카렌 바니걸 피규어는 토끼귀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관 시 장점이겠지만 가격이 고공상승하고 있는 피규어 때문인지 진정한 팬이 아니라면 구매하는데 많은 고민이 필요한 가격이죠. 비현실적인 다리 길이와 신사를 자극하는 적당한 포즈로 구매하는데 큰 작용을 할 겁니다. 캐릭터에 대해 전혀 몰라도 바니걸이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보게 되는 건 맞잖아요. 아니라고 반박할 수 있을까요? 1:4 스케일의 크기 때문에 공간의 제약이 항상 걸린다는 문제도 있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1:4 스케일 피규어 대부분 30만원 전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피규어 수집하기 시작한 2018년도 기준으로 봐도 너무 오르긴 했어요. 그 당시 가격은 20만원 초중반대가 대부분이었거든요. 지금은 저렴해야 20만원 후반이고 보통 30만원이 넘습니다. 가격이 미쳤죠. 큰 마음 먹고 구매해야 되는 현실이죠. 원작의 카렌을 큰 이질감 없이 입체를 해준 피규어입니다. 코드기어스 반역의 를르슈 원작 팬이라도 가격 문제 때문에 고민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잘 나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리코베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